아, 법조계에서도 지금 갑론을박이 있는 것 같거든요.
제가 어제 사실 그동안 이 문제에 대해 좀 잘못 파악하고 있었나라는 생각 때문에 집에 가서 곰곰하게 몇 번씩 이 어, 법원에서 낸 보도자료를 읽어봤습니다.
예.
좀 정말 이해하기가 잘 안 되더라고요. 저만 이해가 안 되는 게 아니라 오늘 아침 조간신문들 기사를 보니까 법원 내부에서도 어, 판사들도 좀 이해하기 힘들다라는 이야기 있어요. 왜 그러냐 하면 만약에 이 김동현 부장판사의 어떤 의견대로 하면 앞으로 아마 위증죄와 위증교사죄는 없어질 가능성도 저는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특히 돈과 권력을 가진 사람은 예를 들어 위증을 요청하는 사람에게 아이 뭐 그런 대로 들은 대로만 이야기해주고 라고 몇 번 이야기를 하면 교사죄가 성립 안 되는 뭐 그런 논리 아니겠습니까? 더군다나 지금 보면 김모 씨가 와, 이분은 김모 씨는요 이 재판에 증인으로 나갈 어, 의도도 없었고 나가고 싶죠 하지도 않았어요. 그래서 첫 번째 재판에는 증인으로 안 나갔습니다.
예.
근데 정진상 씨나 이런 사람들 요구 때문에 억지로 증인으로 나간 거예요. 즉 위증을 할 이유가 없었던 분이죠. 왜? 본인은 이 재판에서 전혀 어떤 면에서 관련이 없는 사람이기 때문에 굳이 나가서 위증을 해야 될 아무런 이유가 없는 사람입니다.
예.
자, 그런데 나가서 위증을 했다는 거예요. 근데 지금 재판부에게는 뭐냐면 위증한 건 맞는데 교사한 거는 없다라는 거잖아요.
시킨 건 없고 설사 요청했다고 하더라도 고의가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렇죠. 그러면 지레 짐작으로 김모 씨가 아, 나 위증해야 되겠어. 저분을 위해서 내가 위증 좀 하겠어. 라고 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분에게 아무런 덕도 없는데 결국 이분은 벌금 오백만 원을 선고받았어요.
그러니까 그 이현종 의원 말씀은 김모 씨 입장에서는 쓸데없이 본인이 원치 않는 뭐 재판에 나가서 위증했다는 이유로 벌금 오백만 원을 일 심에 선고받은 셈이 된 겁니까?
그렇죠. 안 나가도 될 사람이 괜히 증인, 증언으로 나가서 위증해서 벌금 오백만 원 받고 교사한 사람은 전혀 고의가 없었다. 자, 제가 김종성 앵커를 예를 들어서 뭐 때린다고 생각해 봅시다.
예.
그러면 맞았어요. 근데 판사는 아, 이현종 패널이 도저히 때릴 의도가 없었다.
예.
고의적이 않았다. 그냥 손이 갔기 때문에 맞은 거다. 이렇게 판결한다 그러면 과연 국민들의 상식으로 이걸 이해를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저는 어제 이 김동현 부장판사의 판결문을 읽으면서 법도 상식에 부합돼야 되거든요.
예.
근데 이 판결 자체는 정말 우리 국민들이 생각하는 상식에 정말 부합되지 않는다. 특히 정말 이 사법부 입장에서 보면 위증죄와 위증교사죄는 굉장히 사법 방해 행위입니다.
예.
근데 이 위증죄를 이렇게 꼼꼼하게 모든 것들을 내가 위증하라 라고 말하지 않는 이상 위증죄가 되지 않는다는 그 엄격한 잣대를 들이대면 앞으로 돈과 권력을 가진 사람은 아, 벌금 오백만 원 정도 내가 물어줄 테니까 언제든지 위증교사 저 위증해 라고 충분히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저는 아마 이 재판 판결은 두고두고 논란이 될 것 같습니다.
예.